예, 의석을 정돈해 주시기 바랍니다. 성원이 되었으므로 203회 안성시의회 임시회 제1차 본회의 개회를 선포합니다. 의회 구성이 늦어지고 있는 점 시민 여러분께 대단히 죄송하다는 말씀을 먼저 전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집회 보고가 있겠습니다. 최승민 의회 사무과장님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의회 사무과장 최승현입니다. 제203회 안성시의회 임시회 집회보고를 드리겠습니다. 집회 경위는 지방자치법 제54조 제3항의 규정에 따라 이중섭 의원 등 4분의 의원으로부터 집회 요구가 있어 같은 법 제54조 제4항의 규정에 따라 2022년 7월 7일 집회 공고를 하였으며 오늘 제1차 본회의를 개회하였습니다. 이번 임시회는 제8대 안성시의회 원구성 부의장 및 상임위원장 선거가 주 의제가 되겠습니다. 제1차 본회의 진행 순서는 배부해드린 의사일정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집회보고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의사일정 제1항 203회 안성시의회 임시회 회기 결정의 건을 상정합니다. 근본 203회 안성시의회 임시회 회기는 7월 11일 하루만 하고자 하는데 이의 있으십니까? 네, 이의 없으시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다음은 의사일정 제2항 203회 안성시의회 임시회 회의록 서명 의원 선출의 건을 상정합니다. 성명순에 의거 정토근 의원님과 최호섭 의원님을 회의록 서명 의원으로 선출하고자 하는데 이의 있으십니까? 네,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다음은 의사일정 제3항 부의장 선거의 건을 상정합니다. 전반기 부의장 선거에 앞서 각 당 대표와 여러 입장을 사전 조율하려 하였으나 협의가 미흡한 바 원활한 의사 진행을 위하여 정회를 하고자 하는데 이의 있으십니까? 네, 이의가 없으시므로 정회를 선포합니다. 이의가 없으므로 산회를 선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